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제 동생이랑 언니랑 같이 수다를 떨 거고요. 언니부터 인사할래? 아니, 쟤부터 하라 그래. 야, 니부터 하래. 나부터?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루시 언니 동생 이과거라고 하고요. 이제 곧 고일 되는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 언니 이미래라고 하고요. 얼마 전에 제 수능을 다 치른 열아홉 살입니다. 어, 그냥 오늘 이렇게 저희 셋이서 서로 근황 같은 거 말하고 고민 있으면 고민도 들어주고 그럴 거예요. 인사 너부터 했으니까 너 얘기부터 해. 어, 딱히 뭐 별일이 없기는 한데요. 그냥, 아 맞아. 얼마 전에 중학교 마지막 시험을 다쳐가지고 그냥 요즘에 맨날 학교에서 놀고 있어요. <laughs> 어, 얼마 전에 체육대회도 했거든요. 그래서 남자애들 막 이렇게 여장시켜주고 그래가지고 이 등도 했어요. <laughs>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대학로에서 연극, 연극도 보러 갔다 오고 학교에서 거의 수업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막 수업 시간에 공부 안 하고 영화 같은 거 많이 보고 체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해요. 또, 아, 막 특성화 고등학교나 그냥 일반고에서 홍보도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그거 보는 것도 되게 재밌고 뒤에 저희 반 뒤에 이렇게 책상이 짜르르르 있거든요. 그래서 점심시간 되면은 친구랑 뒤에 롱패딩 깔고서 낮잠도 자고 그래요. <laughs> 음, 급식이 조금 맛이 없는 거랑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거 빼면은 요즘 학교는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저는 이 정도입니다. 고민 같은 건 없고, 어, 고민, 어, 고민이라, 아, 요즘에 고등학교 어디 갈지 그게 가장 큰 고민 같아요. 요즘 학교에서 특성화 고등학교 홍보가 되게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거 가만히 듣다 보면 특성화 고등학교도 가고 싶기는 한데 그래도 대학은 가야 될 것 같아서 일반고를 갈 것 같고, 저희 집 근처에 학교 두 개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어, 하나는 이제 좀 내신 따기가 수월한 대신에 공부 분위기에는 좀 좋지 않은 그런 남녀공학 학교가 있고, 또 한 군데는 내신 따기가 조금 어렵지만 공부 분위기에 좋은 여고가 있어요. 이제 전자 같은 경우는 두발이나 화장 이런 게 자유라서 좋기는 한데 괜히 분위기에 휩쓸려서 공부 안 할 것 같아서 그게 살짝 문제고요. 후자 같은 경우에는 언니들 말 들어보니까 학교 거기 간 거 너무 후회된다고 절대 오지 말라고 너무 힘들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 들어보니까 좀 무서워서 <laughs> 어디 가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괜히 고등학교 잘못 갔다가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나 어디 갈까? 어, 일단 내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딱 어디를 가라 가지 말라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을 해주고 싶지는 않아. 뭐든지 다른 사람의 말은 참고만 했으면 좋겠고 너의 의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너의 선택도 중요하지. 너가 고등학교를 어디 가는지도 중요해. 하지만 너가 거기에 가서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그러면 언니가 지금은 자퇴를 해서 학교 다니고 있지 않지만 내 얘기를 잠깐 들려줄게. 나는 학기 초반부터 자퇴하기 직전까지 이 학교에 온 것에 대해서 엄청 많이 후회를 했어. 평소에 학교 끝나고 야자 갔다가 학원 숙제하고 수행평가하고 발표 준비하면 기본이 새벽 두 시고 밤을 샌 적도 많고, 그리고 시험 기간 때는 거의 독서실에서 일박 이일로 밤을 새며 공부했고 학교에서 몇 번 쓰러지기까지 했어. 근데도 성적은 잘 나오지 않았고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반에서 오 등 정도는 했어. 근데 고등학교에 와서 나 나름대로는 정말 죽을 듯이 열심히 했는데도 중하위권 정도 됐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 언니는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 그냥 단순히 수행평가가 많아서 해야 할 일이 많아서라기보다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는데도 성적이 나와주지를 않아서 뭔가 되게 인생이 점점 망해간다는 느낌까지 받았던 것 같아. 뭔가 되게 여기까지 들으면 후자 학교에 가지 말아야 될 것 같지? 끝까지 들어봐봐. 근데 나는 내가 나온 고등학교에 대해서 후회가 지금은 하나도 없어. 얼마 전까지는 엄청 후회를 했었는데 오히려 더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 고등학교에 나와서 정말 좋은 친구들, 좋은 언니들을 많이 만났고, 그리고 반년 동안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를 했더라고. 그리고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았고 생각이 조금 깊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고, 남녀공학 학교에 나왔다면 물론 자퇴는 하지 않았을 것 같아. 하지만 공부를 놨을 수도 있는 거고 날라리들이랑 어울려 다닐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의 내가 아니겠지. 뭐든지 간에 어, 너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분명히 후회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 너가 한 선택에 백 퍼센트 만족하기는 쉽지 않을 거야. 내가 어디서 본 글귀가 있는데 후회되는 순간이 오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래. 최고의 선택은 아니었을지라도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거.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너가 어떤 결론을 내리던지 간에 너의 선택을 한번 믿어봐봐. 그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야. 분명히 너네가 원하지 않는 것들 속에서도 배움은 있고 분명히 경험이 될 거야. 그리고 너네가 그 결정 지었던 선택이 옳지 않은 선택이었어도 그거는 그냥 경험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하나 배웠다 생각하고.
야, 저러고 니는 남녀공학 갔다가 남자애들이랑 어울려 다니고 공부 안 하고 딴짓하면 내가 네 화장대 있는 화장품 다 버려버릴 거야.
이제 내 차례인가? 어, 일단은 저는 요즘에 너무 저의 생활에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이제 자퇴한 지 한 달 반 정도가 됐는데, 아, 저번 다 영상 때서도 말을 했었는데 어, 그냥 맨날 똑같이 아침에 도서관 갔다가 그리고 학원 있으면 학원 가고 과외 있는 날은 과외 가고 집에 와서 편집 좀 하다가 밥 먹고 좀 쉬다가 운동 갔다 오면 열두 시거든요. 그래서 자퇴했는데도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고 너무 바쁜 하루를 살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영상을 되게 열심히 자주 업로드를 하잖아요. 몇 개월 전에 비해서. 그게 이제 일요일 날에 제가 주로 몰아서 영상을 찍어요. 그래서 거의 새벽에, 아예 새벽 그냥 내내 영상을 찍고서 아예 잠을 안 자고 그냥 편집도 거의 쭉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리고 제가 일요일이 치팅데이인데 치팅데이니까 막 떡볶이, 빵, 초콜릿 이런 거 잔뜩 먹고서 좀 퍼자다가 그리고 한 열 시쯤에 일어나서 화장하고 촬영할 준비하고 이렇게 한 다 여섯 시까지 찍다가 이렇게 좀 방 정리도 좀 하고 그러고 아침에 이제 뭘 하냐면 옷을 갈아입고 밖에 나가서 뛰어요. 한 일곱 시쯤에 나가서 이제 공복 유산소를 뛰거든요. 왜냐면 하루 전날에 치팅데이를 했으니까 이제 탄수화물이랑 나트륨이 몸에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평소에는 맨날 염분기 없는 그런 클린한 식단만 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자극적인 음식이 들어오면은 다음날 되면은 막 몇 킬로 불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빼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뛰는데 일부러 한 일곱 시쯤에 나가요. 왜냐면 그때 나가면 이제 친구들 막 등교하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는 빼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친구들한테 배로 배달하고 막 그랬어요. 보니까 뭔가 애들 등교하는 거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이상한 기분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딱히 막 부럽다 이런 것도 아닌데 그냥 뭔가 기분이 되게 묘해요. 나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렇게 아침에 교복 입고 등교를 했었는데 뭔가 지금은 제가 학교를 다녔었다는 게 안 믿길 정도로 사태 생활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보니까 좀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일요일이에요. 아니지. 그러니까 월요일 새벽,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이제 어제죠. 어제는 제가 치팅데이를 안 했거든요. 원래는 일요일마다 맨날 막 떡볶이 이런 거 맨날 먹는데 어제는 안 먹었어요. 왜냐면, 왜냐면 오늘 이제 피티 수업을 받는데 인바디를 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어제는 치팅데이를 안 했어요. 지금 너무 먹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생각보다 되게 양이 많거든요. 피자도 한 판은 먹고 엽떡도 친구 조금 잘 먹는 친구 데려가면은 둘이서도 다 먹어요. 제가 반 정도는 먹고 마라탕도 이제 애들 다 막 구천 원어치 그 정도 시켜 먹는데 저 혼자 만 팔천 원어치 시켜 먹고, 그리고 단 거를 또 엄청 좋아하고 또 잘 먹어서 맨날 시험 기간 때 시험 기간 때 그 이렇게 밀크 초콜릿 천 원짜리 있거든요. 좀 큰 거, 가나 초콜릿만한 건데 그거랑 트롤리 지렁이 젤리 그 살짝 투명한 거랑 불투명한 거 있는데 살짝 투명한 트롤리 지렁이 젤리 그거랑 초콜릿 그거를 맨날 먹었었어요. 그리고 또 새벽에는 이제 금요일 새벽 이럴 때는 노트북에 딱 영화 다운받아 놓고서 마카롱이랑 짠 과자 신 거 그러니까 단 거, 짠 거, 신 거 다 준비해놓고 새벽에 막 먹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땐 또 급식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급식도 다 먹고, 그래서 아마 제가 고등학교 입학하고서 한 칠 킬로그램까지 쪘었어요. 원래는 제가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이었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넘어갈 때 한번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그때 되게 잘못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살짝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변했어요. 그래서 먹는 족족 막 좀 예전보다는 잘 찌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다. 제가 이번 주에 드디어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음. 아침에 도서관 가서 공부하는 거랑 학원에서 공부하는 거랑 그리고 운동하는 거, 운동해서 자기 직전까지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또 금요일에 제가 학교 축제에 가거든요. 제가 전에 자퇴했던 그 학교 <laughs> 거기 축제를 가는데 기회가 된다면, 상황이 된다면 그것도 좀 영상으로 남기고 싶은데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할 얘기가 뭐가 있지? 또 할 얘기가 뭐가 있지? 어, 아, 맞아. 제가 며칠 전에 정말 너무 재밌게 읽은 책이 있거든요. 그 용의자 X의 헌신이라고 그 영화로도 나온 거 아시죠? 그걸 읽었는데 진짜 다 읽고서 누워가지고 몇 분 동안 천장 보고 멍 때렸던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에 반전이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막 이렇게 닭살 돋고 그랬습니다. 한번 꼭 읽어보세요. 원래 제가 책을 가까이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거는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요즘에 너무 나도 잘 지내고 있어요. 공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고, 물론 시험 기간 때처럼은 안 하지만 도서관 가서 이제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나름대로 몸에 어느 정도는 뱄고, 아직 자퇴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저는 하나도 안 외로운 것 같아요. 원래 워낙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딱히 외로움도 잘 못 느끼겠고 어찌 보면 생각보다 사람을 되게 많이 만나거든요. 학원도 맨날 가니까 학원에서도 친구들 보고 평소에는 바빠서 못 만났는데 이제는 좀 여유가 생겨서 주말에도 친구들 가끔 보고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을 느꼈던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자퇴하고. 뭐 어쨌든 저의 근황은 이 정도입니다. 이제 언니 차례. <laughs> 어, 일단 저는 다행히도 얼마 전에 수능을 잘 치르고 왔고요. 어, 이제 딱히 별다른 실수 없이 그냥 평소 공부한 대로 잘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인서울 안에서 그래서 아마 이제 몇 개월 뒤면은 저는 성인이 되기 때문에 제가 자퇴를 하고 쌓아왔던 것들, 이뤘던 성과들을 토대로 책을 쓸 예정입니다. 내년 일월 달쯤에는 친구랑 프랑스 여행을 가기로 해서 현재는 계획하고 있는 상태고요. 여러 가지 호텔이라던가 놀러 다닐 곳, 교통 이런 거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 들어가면은 연애도 조금 하고 싶고 세계여행도 다니고 싶고 그래요. 책이 나오고 나면은 강사로도 활동을 하면서 프리랜서로 일도 하면서 유튜브도 하면서 그러고 살 계획입니다. 아, 맞아. 내가 물어볼 게 있는데요. 종종 내 영상에 나올 의사가 있으신가요? 난 재밌는 것 같은데 언니는 네 하는 집 봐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동생이랑 언니랑 같이 수다 떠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저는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인사해. 안녕.